2026년 1월입니다. 여러분, 지금 계좌를 열어보십시오. 숫자가 올라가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신고가를 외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불편한 질문을 드리려 합니다. 이 상승이 새로운 출발일까요? 아니면 마지막 불꽃일까요? 여러분의 노후 자금이 한순간에 반토막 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꺾이기 직전까지 느끼지 못합니다. 정보는 늘 늦게 퍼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겁만 주고 끝나지 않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위험한 고점인지, 어디가 먼저 무너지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가 한 줄로 이어집니다. 저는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 진실을 전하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남들이 환호할 때 의심하는 사람만이 남들이 울 때 기회를 잡습니다. 이건 냉정한 인과입니다. 뉴스 화면은 뒤늦게 따라옵니다. 먼저 움직이는 건 늘 큰 돈입니다. 요즘 시장은 화려합니다. 이제 시작이라는 말이 가장 달콤하게 들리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달콤함이 최고조일수록 뒤에서 문은 닫힙니다. 워런 버핏이 이끄는 회사는 현금을 400조 원이 넘게 쥐고 있습니다. 400조 원입니다. 왜 하필 현금일까요? 위기에서는 지루한 현금이 권력이 됩니다. 폭락장에서는 살 수 있는 사람과 팔아야 하는 사람이 갈립니다. 그는 애플도 줄이고 은행 주식도 정리했습니다. 살 게 없다는 메시지입니다. 2024년 말부터 베이조스, 저커버그, 엔비디아 대표까지 자기 회사 주식을 크게 팔았습니다. 사장들은 파는데 그 물량을 누가 받았을까요? 이번엔 다르다를 외치며 뒤늦게 뛰어든 개인들이었습니다. 올라가는 걸 보면 놓치면 안 된다는 감정이 먼저 튀어나옵니다. 문제는 그 감정이 가장 비싼 가격에서 가장 강해진다는 겁니다. 8세 김영호 씨는 은퇴를 앞둔 관리직입니다. 지인이 말합니다. 요즘은 안 하면 뒤처져, 떨어지면 더 사면 돼. 그 말이 가장 위험합니다. 진짜 위기에서는 더 살 여유가 아니라 팔아야 하는 의무가 먼저 찾아오니까요. 지금은 축제가 아닙니다. 앵콜입니다. 앵콜은 끝이 있습니다. 오르는 이유보다 누가 먼저 나가는지를 보십시오. 뉴스의 환호를 믿지 마십시오. 지갑의 이동이 더 정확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내부자는 출구를 확인했고 개인은 입구에서 환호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왜 진짜 기술이어도 주가 붕괴가 가능한지 그 함정의 구조를 뜯어보겠습니다. 많은 분이 묻습니다. AI는 실제로 돈 벌잖아요. 그럼 거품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기술은 실제합니다. 문제는 기술이 아니라 가격입니다. 수익이 완성되는 시간과 투자가 쏟아지는 시간이 어긋날 때 시장은 먼저 부러집니다. 빅테크는 지금 AI에 수백조를 쏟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종 수익이 따라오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장이 완공도 안 됐는데 10년치 성과급을 미리 정해놓은 것과 같습니다. 약속이 조금만 흔들려도 시장은 공포로 바뀝니다. 2000년 닷컴 버블 때 시스코가 장비를 팔아 돈을 벌었습니다. 이후 기업들이 장비를 사지 않자 주가가 10분의 1로 내려갔습니다. 회복에 20년이 걸렸습니다. 회사가 망한 게 아닙니다. 너무 비싼 값에 샀기 때문입니다. 좋은 회사와 좋은 가격은 다릅니다. 같은 일이 왜 반복될까요? 시장이 성장이 아니라 속도를 과대평가하기 때문입니다. 투자비는 오늘 바로 비용이 되지만 수익은 내일의 희망으로 남습니다. 그 사이에 간격이 길어질수록 기대의 가격이 비대해집니다. 그래서 폭락은 악재가 커서가 아니라 기대가 너무 커서 터집니다. 46세 박준혁 씨는 IT 회사 팀장입니다. 실적이 폭발하는데 왜 불안하냐고 묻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실적은 오늘의 결과지만 주가는 내일의 약속값입니다. 한 줄 발표, 투자 축소, 그날이 시작입니다. 2026년에 빅테크 중 한 곳이라도 투자 줄인다고 말하면 시장은 연쇄적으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제 더 무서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한국의 빚입니다. 많은 분이 미국이 흔들리면 우리도 흔들리겠지라고만 생각합니다. 더 무서운 건 내부 균열입니다. 자영업자들이 이자를 못 내 가게를 닫고 있습니다. 서울 한복판 상가에도 임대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 왜 아직 대형 폭발로 보도되지 않았을까요? 지난 2년간 정부가 억지로 막아왔습니다. 은행에 만기를 늘려주게 해서 롤오버를 연장해 온 겁니다. 이걸 오래 끌면 언젠가 한 번에 터집니다. 2026년에 두 가지가 큽니다. 건설사 빚과 미분양, 그리고 스트레스 DSR로 대출 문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안 팔려서 못 갚는 쪽과 더 안 빌려주는 쪽이 동시에 압박합니다. 빚으로 빚을 갚는 숨통이 끊기면 순식간에 강제 정리가 시작됩니다. 더 무서운 건 영끌입니다. 이제는 개인이 주식과 코인과 아파트를 사느라 빚을 크게 졌습니다. 금리가 1%만 올라도, 집값이 10%만 빠져도 은행 전화가 올 수 있습니다. 1%입니다. 10%입니다. 그 전화는 협상이 아닙니다. 강제 처분입니다. 1997년 IMF 직전 뉴스가 한국 경제 튼튼하다 했습니다. 2008년에도 집값 안 떨어진다 믿었습니다. 위기는 안심이 최대치일 때 들어옵니다. 52세 이상훈 씨는 자영업자입니다. 대출은 괜찮아, 집값만 안 빠지면 돼 라고 말합니다.
어느 날 은행에서 전화가 옵니다. 고객님, 추가 담보가 필요합니다. 그때부터는 내 의지가 아니라 시스템이 결정합니다. 전화 한 통 하루 만에 내 것이 아니게 됩니다. 그럼 대체 뭘 계기로 터지냐는 질문이 남습니다. 세 가지를 봐야 합니다. 무서운 건 지금은 그 셋이 동시에 겹칠 수도 있는 고요한 직전이라는 점입니다. 첫 번째 스위치는 미국 금리 발작입니다. 미국 정부의 빚이 늘고 있습니다. 국채가 너무 많아지면 더 높은 이자를 줘야 팔립니다. 이자가 갑자기 확 뛰면 돈은 안전하고 이자 높은 곳으로 쏠립니다. 그러면 한국 같은 나라에서는 자금이 썰물처럼 빠지고 환율이 1,500원, 1,600원을 뚫을 수 있습니다. 이때 한국은행은 딜레마에 걸립니다. 환율을 잡자니 금리를 올려야 하고 금리를 올리면 빚 많은 사람들이 먼저 쓰러집니다. 올려도 지옥, 안 올려도 지옥, 외통수입니다. 두 번째 스위치는 N carry trade 청산입니다. 일본이 지난 몇 년간 이자가 0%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투자자들이 일본에서 싼 돈을 빌려 미국 주식과 코인을 샀습니다. 2026년에 일본이 이제 이자 받겠다로 방향을 틀면 투자자들은 빌린 돈을 갚기 위해 보유 자산을 급히 팝니다. 가격을 떠받치던 레버리지가 반대로 매도 압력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작년 8월의 흔들림은 예고편이었습니다. 세 번째 스위치는 전쟁과 유가입니다. 중동이나 대만에서 큰 충돌이 나 기름값이 급등하면 잡혀가던 물가가 다시 폭등할 수 있습니다. 물가가 오르면 미국 중앙은행은 금리를 쉽게 못 내립니다. 금리 인하만 바라보며 버티던 좀비 기업과 연결 구조가 연쇄로 쓰러질 수 있습니다. 하나만 터져도 시장은 흔들립니다. 셋이 겹치면 끝입니다. 이 중 하나만 터져도 주식시장이 30% 이상 급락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은 하나만이 아니라 동시에도 가능한 구도라는 겁니다. 경제 성장률 좋아진다 같은 말에 속지 마십시오. 주식은 성장률이 아니라 돈이 얼마나 흘러들어오느냐에 더 민감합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가슴이 답답할 겁니다. 정상입니다. 하지만 공포는 도망이 아니라 정리의 신호입니다. 부자들은 겁먹는 게 아니라 설렙니다. 큰 할인장이 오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빚의 꼬리를 먼저 자르는 겁니다. Deleveraging, 즉 빚을 줄이십시오. 수익이 조금이라도 난 자산이 있으면 욕심내지 말고 정리해서 빚부터 갚으십시오. 특히 마이너스 통장과 신용대출처럼 변동금리성 빚은 먼저 없애십시오. 폭락장에서 사람을 죽이는 건 하락률보다 매달 나가는 이자와 원금 독촉입니다. 주가가 아니라 전화가 당신을 무너뜨립니다. 빚이 있으면 선택권이 없습니다. 강제 정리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현금을 만들고 달러를 섞는 겁니다. 폭락장에서는 현금이 가장 강한 무기입니다. 다만 원화만 들고 있는 건 위험합니다. 가진 돈의 20%에서 30%는 미국 달러나 미국 정부가 보증하는 통장에 두십시오. 위기가 오면 달러 가치가 오르며 완충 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 내 자산에 에어백을 달아두는 겁니다. 현금 들고 있으면 바보다라는 말, 상승장에서는 그럴듯합니다. 하지만 하락장에서는 그 말이 사람을 망칩니다. 비싸진 달러를 팔아서 반토막 난 삼성전자나 강남 아파트를 줍는 게 필승 공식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욕심 대신 기다림을 사는 겁니다. 10% 빠졌다고 달려들지 마십시오. 진짜 위기에는 반토막이 납니다. 버핏이 큰 현금을 들고 기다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무릎이 아니라 훨씬 더 아래까지의 기다림입니다. 성급함은 시장에 기부하는 길입니다. 60세 최정민 씨는 퇴직 교사입니다. 지금 안 사면 기회를 놓칠까봐 손이 떨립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답합니다. 기회는 오르는 날이 아니라 다들 끝났다고 할 때 시작됩니다. 뉴스에 곡소리가 도배될 때 외국인들이 파는 걸 멈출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사람만이 줍는 쪽이 됩니다. 3단계는 결국 하나로 합쳐집니다. 빚을 줄이고 현금과 달러로 숨을 쉬고 기다려서 바닥의 가격을 만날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1997년과 2008년에도 누군가는 무너졌고 누군가는 그 혼란을 발판으로 올라섰습니다. 차이는 남들이 환호할 때 의심하고 준비했는가였습니다. 2026년 1월인 지금이 그 준비를 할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 공포를 외면하면 공포가 주인이 됩니다. 그러나 준비하면 공포는 할인표가 됩니다. 오늘 내용이 길게 느껴졌다면 핵심은 네 줄입니다. 첫째, 지금의 상승은 출발이 아니라 과열일 수 있습니다. 둘째, 내부자는 먼저 팔고 있고 개인은 늦게 받는 구조가 반복됩니다. 셋째, AI가 진짜여도 가격은 무너질 수 있고 한국은 빚 때문에 더 먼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넷째, 그래서 2026년 전에 빚을 줄이고 현금과 달러를 준비하고 기다릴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이 결론이 무섭게 들릴수록 지금이 준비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준비만 해두면 폭락은 파멸이 아니라 할인표가 됩니다. 지금 당장 계좌를 열어보십시오. 그리고 욕심부터 덜어내십시오.
오늘 할 일은 단순합니다. 빚을 줄이고 현금을 만들고 달러를 섞고 기다릴 기준을 세우는 겁니다. 댓글에 내가 줄일 빚 한 가지만 적어보십시오. 그 한 줄이 행동의 시작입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남겨두십시오. 다음 영상은 현금과 달러를 어떻게 배치할지 더 구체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함께 살아남아야 합니다. 공포를 피하려고 눈을 감는 순간 공포는 현실이 됩니다. 반대로 지금 정리하고 기다리면 2026년은 폭락이 아니라 대세를 잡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응원합니다.